Movie monster. 뭐처럼? 공포 영화의 괴물처럼 말이야. 지금 봤지만 그림이 어때? 사진 보니까 예쁘진 않잖아요. 그렇지? 오케이. 사실 우리나라의 장승도 보면 어때요? 무섭잖아요. 그렇지 않나? 자, 그런데 this first perception, 이러한 첫 번째 인식은 is modified. Modify가 뭐야? 수정하다 뜻이잖아요. 그죠? 수정된다, 바뀐다. When, 언제? I learn, 내가 배울 때. 자, external facts. 뭘 배울 때? 외적인 사실들을 알았을 때. 외적인 사실들을, 자, 어떤 사실들? 자, 오케이. 즉, 외부적인 사실들을 알았을 때 생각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부적인 생각이 뭐냐면 that the nails, 못들은 were driven, 박혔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죠? Over time, 시간이 흘러 흘러 걸치면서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to register, 등록하려고, 기록하려고 agreements, 어떤 합의 사항들을 또는 seal, 밀봉하려고 또는 확정 지으려고 dispute resolutions, 뭐를 논쟁의 해결책들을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토의를 하고 말이야. 토의한 다음에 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망치로 꽝꽝꽝 때리잖아요. 그쵸? 얘들 어떻게 했다? 이 아프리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아, 자, 결론 이렇게 내렸습니다 하고서 못을 박는 거야, 거기다가. 인형에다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박는 게 아니라 그 인형, 목각 인형에다가 뭐 하는 거야? 못을 그런 합의 사항들이 도출될 때마다 못을 하나씩 박았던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못이 꽉 박혔다는 얘기는 어떻게 한다? 오랜 시간에 걸쳐서 못이 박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오케이. 가봅니다. 그 다음에 the participants, 그 참가자들은 누구 말하는 거겠어요? 이 토론에 참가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겠지, 그지? 요 참가자들은요, were asking, 요청하고 있는 거지요. For support, 뭘 요청하는 겁니까? 지지를 달라고. For 뜻이 뭐라고요? 주거나 받거나 교환의 뜻이라고. 그래서 ask for가 요청하다인 이유는 바로 그런 뜻에서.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지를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자, for their agreements, 그들의 합의 사항에 대해서. 그렇죠? 오케이. 자, with an expectation, 기대를 가지고. 어떤 기대? Punishment, 뭐 처벌의 기대를 가지고. 만약 if, 만약에 it is violated, 그것이 어겨지면. 자, 이렇게 확정했으니까 앞으로 이 사실을 어기면 니들 벌 받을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못을 한번 박을 때는. 알겠죠? 오케이.
자, such fetish sculptures. 아까 그러한 주물 조각상들은요, were considered. 수동태 챙기세요. 오케이. 자, 이런 think 동사들은요, 사물이 주어이면 무조건 수동형태가 되는 거야. 그잖아. 사물이 생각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죠? 자, 여겨졌습니다. 자, so powerful. 매우 강력하게 that. 그래서 so 형용사 that 구문 that 밑에 그래서 그러면 돼. 그러면 그걸 모르고 또 어떡한다? 얼마나 강력했냐면 이러면 안 돼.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매우 강력했습니다. 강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That 그래서 they 그들은 were sometimes kept 때때로 놓여졌습니다. Outside 밖에 of the village 마을의 밖에. 그렇죠? 그러니까 자, 벌써 어떻게 동네 입구에 장승도 우리 또 보면 동네 입구에 있잖아. 그렇죠? 딱 들어올 때 어떡한다? 장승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그 마을의 어떤 액운을 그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지. 무섭게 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크게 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잖아요. 동네 입구로. 근데 귀신이 동네 입구로만 옵니까? 사실은 따지자 보면 그렇죠? 얼마든지 귀신들이 씨 위에서도 내려오는데 말이야. 그지? 근데 어쨌든 의도인 즉슨 동네 입구에 그렇게 웅장하게 세워놓음으로 해서 무서운 force로 그렇죠? 어떡한다? 그 액운들이 못 들어오게 막겠다는 얘기거든요. 마찬가지로 자, 동네 입구에 이 목각 인형을 세워놓음으로 해서 아, 이 마을에서 합의된 사항은 이거 이건데 이걸 어기면 안 돼 라는 생각을 갖게끔 만들어 놓은 거지. 아시겠죠? 오케이. 비록 although 비록 I 내가 may directly perceive 아하, 직접적으로 인식할지는 모르지만 말이야. 뭘? That the sculptures embody. Embody, embody가 뭐야? 뭔가를 상징하다, 나타내다 뜻이야. 알겠죠? 그러면 아하, 그 조각상들이 뭐 상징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인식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뭘 나타내? Frightening power. 아하, 아주 무서운 힘을 이미 알고 있죠. 그렇죠? 그렇게 인식하지 모르지만 할지 모르지만 I do not understand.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 Their social meaning. 그의 사회적 의미를 말이죠. Without understanding. 이해하지 않고서는 말이야. 뭘? Additional facts. 이것이 빈칸이라니까? 오히려 외부적인 추가적인 사실. 아까는 뭐였어? 외부적인 사실. 지금은 뭐야? 똑같은 말이야 지금. 추가적인 사실. 그러니까 겉 모양만 보면 무섭잖아요. 그치? 근데 그 내막을 알고 보면 아하, 무서운 게 아니구나라는 거지요. 아시겠죠? 오케이? 추가적인 사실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그 사회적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뭐에 관한 사실입니까? 아하, why and how. 왜? 그리고 어떻게 they, 그들이 were made, 만들어졌는지. 그죠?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그 인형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됐죠? 오케이.
Original users, 아하, 본래 사용한 사용자들은 말이야. Would find, 발견할 것이다. It, 그것이 very odd, 매우 어떻다는 걸, 이상하다는 것을 말이야. 그죠? 자, for a group, small group. 어떻게? 작은 그룹에게는 말이죠. 어떤 그룹? 그들의. 아하, 뭐 하는 것이? 자, it가 가목적어이고요. 지금 to be exhibited. 이게 뭐야? 진목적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뭐가 이상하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까? 그 to be existed, exhibited, 전시되는 것이 together 함께 어디에? In the African art section of a museum. 아프리카 미술 박물관에 말이야. 오케이. 됐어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주도에 아프리카 박물관에 가면 이것을 실제로 볼 수 있답니다. 오케이? 제주도에 가면. 제주도 가면 별게 별게 다 있잖아. 뭐 있어요 또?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해당사항 없지만 뭐 있어? 뭐지? 성박물관 있죠? 성박물관. 그러니까 세계적인 뭐야? 그 섹스 상품과 관련된, 그죠? 이런 것들이 막 있다는 거죠. 노인 양반들이 제주도가 여행 가면 꼭 그거 들린다는 거지. 노인네들이 그걸 좋아하는 거지. 하여간 제주도 가면 뭐 가보셨지만 좀 우리 그 내륙에서는 그죠? 겪어보기 쉽지 않은 그런 어떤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죠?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잖아요. 제주도 전 섬 전체가. 그렇지 않나요? 저도 작년 진짜 벌써 몇 년이지? 어우 씨, 간지 한참 됐네. 2009년도에 갔다 왔는데 말이죠. 3박 4일 갔다 왔는데 아, 좁더라고, 작더라고, 짧아. 그래서 제주도가 은근히 돌아보면 볼 것도 많고 또 해볼 것도 많고 그렇더라고. 그래서 내륙은 제가 웬만한 데는 많이 가봤는데 제주도는 정말 또 가고 싶다. 그러니까 한 달 내내 있어도 아마 다 돌아보기 쉽지 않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제주도는. 하여간 또 가고 싶다. 아씨. 근데 어떻게 바빠서. 자, 11번. 자, 6강 11번 가겠습니다. 6강 11번. 오케이. 역시 요지는요, 인간의 뇌는 한정된 정보 처리 능력을 가진다. 그죠? 제가 하는 이야기를 한 번만 듣고 다 한꺼번에 기억할 수 있다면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죠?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앉아있을 이유도 없을 거야. <laughs> 그죠? 그런데 하여튼 그렇다. 그 다음에 자, 중간에 문장 삽입하는 문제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위치를 물어보는 거. 그러니까 but 요 문장 있죠, 그죠? 그 묶어놓은 거 보이시죠? 그 문장이 문장 지문 맨 앞에 빼놓고 요 문장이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 그다음 또 빈칸 문제 한번 또 예상해 보고요. 자, 갑니다. 지금 뭐 이 정도면 어렵지 않으시잖아, 그렇죠?
대답하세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대답을 한두 사람만 대답하면 여기에 한두 사람밖에 앉아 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지? 사실 이렇게 많이 앉아있는데. 그지? 벌써 여기 한 50명 앉아있는데 말이야. 자, when making. <laughs> 자, when making. 만들 때, 뭘 만들 때? 아, 쑥스러워. 자, decisions 뭘 만들 때? 결정을 만든다는 얘기는 뭐예요? 결정을 내릴 때에. 자, 접속사 ing 무슨 문장? 분사구문 문장이잖아. 자, 분사구문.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사구문이 되는 패턴 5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오케이? 자, 그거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본문 들어가기 전에. 아, 첫 번째, 동사 원형의 ing가 문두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blah blah comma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분명 얘는 주어일 확률이 없죠. 본주어 본동사 있으니까 얘가 새로운 주어이려면 접속사만 필요하잖아요. 안 썼다는 얘기는 얘는 뭐란 얘기?
네.
분사란 얘기. 문두의 ed 똑같은 상황입니다. comma 주어 동사, 얘가 바로 첫 번째 동사, 잠깐만, 분사 구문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아하, 분사 구문에서 접속사를 생략했더니 해석이 어때요? 너무 어려워. 그쵸? 그래서 어떡합니까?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고 살려주는 거야. 자, 접속사를 살려줍니다. 그래서 동사원형 ing 똑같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접속사 one의 주어 one으로서 동명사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어요. 물론 여기 동사 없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 자, 그럼 comma 주어 0 동사 0 나옵니다. 그러면 위에 거에 달라진 것은 접속사의 추가밖에 없죠. 맞죠? 오케이. 똑같이 마찬가지. 접속사 ed 상태인데 역시 ed가 동사일 수도 있는데 주어 없잖아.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역시 동사 없고 comma 주어도 똑같고 이것도 분사 구문의 형태 두 번째. 세 번째. 주어 one과 즉 분사가 돼버린, 그죠? 얘의 본래 애초에 주어였던 one이 주어 one이 주어 제로하고 일치했기 때문에 생략했잖아. 안 썼잖아 지금. 그죠? 근데 일치하지 않아. 그럼 어떡합니까? 주어 one 써줘야 됩니다. 즉 명사가 하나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더니 ing 역시 동사 없고요. comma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역시 요 명사가 나오고 ed 나왔어. 그러면 사실은 말이죠. 주어 동사처럼 보여 이게. 그죠? 오케이. 그런데 요 다음에 물론 시험 자동사. 우리끼리 하는 사람들은 시험 자동사 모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타동사 출신이란 전제하에 목적어인 명사가 따라와 안 따라와? 안 따라왔겠죠. 그러고 나서 blah blah comma 주어 동사. 그러면 이것도 분사 구문의 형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이번에는 말이야, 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더니 comma 여기 ing가 나왔습니다. 아하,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그러더니 comma 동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주어 제로가 되는, 본주어가 되는 거죠. 요때 요 ing 형태 요 구문도 분사 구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ed 세상에 주어와 동사 사이에 커마 찍는 거 봤습니까? 없잖아요. 그럼 얘는 동사가 아니라는 증거. 역시 마찬가지 모양은 똑같습니다. 동사 제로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마지막 마지막 대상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어 동사가 앞에 나오고요. 커머 동사원형 ing. 자, 또 comma ed 이렇게 문장이 끝났으면 얘들도 분사구문일 것이다. 알겠죠? 자, 제가 말하는 이 방법 다섯 가지 이걸 외워놓고 계셔야 돼. 이거는 독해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써먹지만 문법 문제에서도 분사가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분사구문의 틀들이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아, 이거 ing나 ed에 밑줄 그어져 있잖아요. 그렇지. 그랬을 때 아, 이거 분사구문이잖아 라는 게 판별이 되어야 그 다음부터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이 생기는 거잖아. 그렇죠? 오케이. 뭐 씁니까? 여러분들은? 쓸 필요 있습니까? 쓴다는 거 수상한 겁니다. 여기 지금 온 지 얼마 안 되는 친구들만 써야지. 그죠? 사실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갑니다. 그러면 어쨌든, 자, 결정을 내릴 때에 people, 사람들은 almost, 거의, 항상, always, 항상, assume, 뭐 한다? 생각합니다. 네! 뭐라고 생각하냐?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가 is better, 더 좋다라고. 그러니까 정보가 많아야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지요. 그렇죠? Modern corporations, 현대 기업들은요, are especially dependent, 특별히 의존적입니다. On this idea, 이 생각에. 그리고 and spend, 소비합니다. Fortune, 아하, fortune 앞에 뭐가 붙었어? a가 붙었지요. 그치? 그러면 보통 명사가 되었다는 증거가 되고요. 커다란 재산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행운 이게 아니고 추상명사 행운이 아니라, 알겠죠? 자, <coughs> 커다란 재산을 try 노력하는데 to create 만들어내려고. 뭘 만들려고? Analytic workspaces. 아하, 업무 공간을. 자, 그 업무 공간이 어떤 업무 공간이냐? 네, 관계 대명사가 되겠네요. 뒤에 maximize 동사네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주격의 관계대명사가 된다는 얘기지요. 자, 어떤 업무 공간이냐면 극대화시켜주는, 최대화시켜주는 공간이죠. 뭘? The informational potential. 그 정보 잠재력을 말이죠. 어떤 잠재력이냐? Of their decision makers. 그들의 결정권자들의. 그러니까 뭐야? 어? 그잖아.
회사에서, 그죠? 뭐 전략 뭐 무슨 연구소 해가지고, 그치? 연구원들을 모아놓고 거기다가 어떻게 많은 정보를 수집하게 해놓고 거기서 그 정보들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어떤 결정을 내도록 만들잖아요. 연구원들 있잖아요. 그죠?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these conventional practices. Conventional, convention 뜻이 뭐야? 회의. 그잖아, 우리. 우리 대전 컨벤션 센터 막 이러잖아. 그 회의란 뜻도 있어요, 물론. 근데 여기서는 그 뜻일까요? 아니죠. 뭐야? Conventional, 전통적인 이런 뜻이야. 오케이? 전통적인. 자, 이러한 관습적인 전통적인 관행, practice, 관행들은 are based, 기초합니다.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On 뭐에? 아, the assumptions, 그 가정들의 that 어떤 가정이냐? Executives perform better. 아, 간부들이 executive라면 간부를 말하는 거죠. 보통 뭐 이사, 뭐 그죠? 뭐 상무, 뭐 부장, 뭐 이런 사람 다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오케이. 간부들이 일을 수행한다라고 better 더 잘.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이때 that은 말이야, 얘들아. 동격의 that이에요. 뭐라고? 동격. 그러면 자, 동격의 that은 주목합시다. 접속사 중에 동격의 that은 관계사란 뭐라고 그랬습니까? 명사를 설명하는 종속 접속사. 그죠? 그런데 이 동격의 that도 명사를 설명합니다. 그러면 관계 대명사는 명사인 선행사가 있어. 설명받으니까 하니까. 근데 그 뒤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불완전해야 되는데 동격의 that은 뒤에 어떻습니까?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 that은 동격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언제, 그들이 have access, 가질 때, 접근을 가질 때, 접근을 한다는 얘기했죠. 오케이? To more facts and figures. 어디에 접근합니까? 더 많은 사실과 어떤 수치들에게. 그렇죠? 오케이. 이런 접근할 때. 그리고 요 that은요, 지금 요 that과 평행을 이루는 거야. 지금 좀 전에 읽었던 뭐 assumptions 뒤에 있던 that과 평행을 이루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또 어떤 가정에 근거를 두고 있냐면 bad decisions, 나쁜 결정, 잘못된 결정들은 are a result, 결과다라는 가정에. 어떤 결과? Of ignorance, 무지의 결과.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가 몰라서 이런 결정을 내렸어. 우리 어떻게 돼? 많이 알아야 돼. 그리고 어떤가? 많은 정보들을 수집하는 거지. 그렇지? 됐어요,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나 요 문장 어디까지? 어디까지? Of the brain까지, 그치요? 요 문장을 쑥 빼가지고 문장 맨 앞에 놓고 요 문장이 들어갈 위치를 물어본다 이 말씀이야. 알겠어요? 자, 지금까지는 뭐야? 지금까지 했던 얘기는 아, 자, 정보화 시대야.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야. 해가지고 정보를 모아, 특별히 정보를 막 모아가지고 그 정보를 모은 정보 가지고 어떻게 한다? 어떤 결정을 내리는, 그렇지. 그런 따로 독립된 뭐야, 그 공간도 있어. 막 이런 얘기 한 거야, 지금까지. 그러더니 지금 하는 얘기. 그러나 it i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합니다. to부정사 같은 주어가 되는 거죠. 뭐가? 아는 것은 뭐라? The limitations. 한계 상황을 알아야 돼. 아는 것이. 어떤 뭐에? This approach. 이러한 접근이. 그러니까 정보가 많아야 된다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하는 접근에 분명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자, comma which는 또 갑니다. 자, which 다음에 수일치 보세요. R, R. 그치? Approach를 선행사로 본다면 절대로 are가 아니라 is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선행사는 which가 받는 명사는 바로 뭐 limitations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떤 한계냐면 are rooted, 기초하는, 근거하는. 됐어요?
예.
나 이거 자, 정리합니다. 그것은 중요합니다. 아는 것은 뭘? 그 한계들을. 어떤 한계야? 이러한 접근의. 그런데 comma which가 그런데 그 한계들은 기초합니다. 뭐에? 뭐에? In the limitations, 한계. 어떤 한계? Of the brain, 뇌의 한계죠. 됐죠? 그래서 그것이 빈칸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뭐? The limitations of the brain. 됐어요? 자, 그 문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 the 뭐야? Prefrontal cortex. 뭐야? Pre가 앞을 나타낸 접두사지요. 그죠? 그래서 아하, 저도 사실은 몰랐던 단어야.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씨. 자, 전두엽 피질이라는 거지. 전두엽에 있는 피질. 전두엽. 자, 머리 앞에 있는, 그죠? 우리 피질. 자, 그 전두엽 피질은 can handle, 처리할 수 있습니다. Only so much information. 겨우 그 정도만큼의 많은 정보를 at any one time. 한 번에 말이야. 그러니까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죠. 우리 뇌가. 그렇죠? 자, and then 그런 다음에 아, 자, so 그래서 when 언제 a person 한 사람이 gives 줄 때 it 그것에게, 그것이 바로 뭐야?
그렇죠. 전두엽 피질에게 너무도 많은 팩트, 사실들을 전달할 때에 그런 다음에 asks, 아, 이때 asks는 뭐예요? 그러면 gives랑 평행을 이루네요. 그쵸? 줄 때에, 요청할 때에 그것에게, 전두엽 피질에게 to make a decision, 만들라고 결정을. 그렇지. 그럴 때에 어떤 결정이야? 기초한 결정이죠. 뭐에? On the fact, 그 사실에. 그렇지. 어떤 사실? That seem. 이때 facts가 선행사야, 이제는. 팩트가 선행사. 알겠죠? 그러면 어떤 사실이냐? 보이는 사실이죠. import 중요한 것처럼. 그죠? 그러한 사실에 기초해서 결정을 내리도록 요청할 때에 that person, 그 사람은, 이때 또 지시사야. 접속사 아니야. 그 사람은 is asking, 요청하고 있는 거야. for trouble, 어려움을 달라고. 뭔 말이야 이게? 어려움을 달라고 요청한다는 얘기는 뭐야? 뻔히 알면서 멍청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이런 뜻이야. 알겠어요? 어려움이 생길 걸 뻔히 알면서 어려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야, 이런 뜻이야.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어려움을 자초하는 일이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게. 그래서 빈칸이 두 가지 보이는데요. Is asking for trouble. 이거 표시 안 돼 있습니까? 그것도 챙겨놓으세요. 빈칸 두 개, 빈칸 두 개. 어디? The limitations of the brain이라는 거 하나. 마지막에 지금 나와 있는 is asking for trouble. 이거 하나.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것이 빈칸이 가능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12번 하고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수능 특강 6강 몇 번? 12번. Low니까 금방 끝나죠. 그죠? 자, 갑니다. One, 하나는 of the best examples. 뭐? 가장 좋은 예들 중에서 of the trend. 어떤 예? 경향에 관한 예. 어떤 경향? Toward worldwide. 아하, 전 세계적인 뭐야? Uniformity. Uniformity. 이게 뭐야? 획일화. 획일화. 오케이? 자, 전 세계적인 획일화를 향한 경향의 가장 좋은 예 중에 하나가 comes, 온다, from black and white photographer John Spence Wire. 자, 누구로부터? 흑백 사진 작가인 존 스펜스 와이어로부터. 됐습니까? 자, 그런데 그 사람은 comma who? 자, has been visually documenting. 자, 그는 시각적으로 쭉 기록해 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The modern history, 뭐를? 현대 역사를 of Mexico. 어떤 역사야? 멕시코의 역사네요. For the past 50 years. 지난 50년간의 말이죠. According to, 그 사람에 따르면 the story, 그 이야기는 9번이야. 어떤 이야기? 멕시코에 대한 이야기는 is really the story, 정말 이야기이다. 어떤 이야기다? Of the slow removal of color. 요거 빈칸 있죠? 빈칸. 자, 이거 12번 문제는 굳이 나온다. 빈칸 하나가 있는데 딱 그거.
느린 제거의 이야기야. 어떤 제거? 색깔이 제거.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제 지금부터 읽으시면 알아요. 오케이? 빈칸 문제, 좀 수준은 떨어지지만 빈칸이 나온다면 진짜 좋은 문제 이게. 오케이? 그거 빈칸. 그래서 색깔을 서서히 없애왔다. 멕시코의 역사를 보면, 오케이? 자, 보십시다. At one time, 한때, all the houses, 모든 주택들은요, were purple, pink, yellow, and orange 색깔이었다는 얘기입니다. The clothes and baskets, markets and people. 자, 옷과 바구니, 그 다음에 시장과 사람들 모두가 were colorful. 어떻게 했습니까? 화려했습니다. 역시 too. 그렇죠. But 그러나 today, 오늘날 no one, 아무도 wants, 원하지 않습니다. A purple house. 아하, 뭐야? 보라색 집을. With yellow shutter. 뭐 어떤 집이야? 노란색 덧문이 있는, 덧문이야. 우리 그러잖아. 야, 셔터 내려! 이러잖아. 그 셔터에 이게 shutter. 오케이? 자, 그 노란색 덧문이 있는. 상상을 해보세요. 덧문이 노란색이고 셔터가, 그죠? 집 색 무슨 색깔? 보라색이야. 어허? 괜찮겠지, 사실은, 그지? 근데 어쨌든 그런 걸 원하지 않는데 지금. 자, they all, 그들을 모두 want, 원합니다. 베이지 색깔을 말이죠. Everything is beige. Beige clothes, beige stores, beige garden walls, 다 베이지 색깔이라는 얘기죠. The wealthy people, 부유한 사람들은 wanted, 원했었습니다. Their homes, 그들의 집들이 to look, 보이기를 just like houses, 뭐처럼, 그 집들처럼. 어떤 집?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 있는 집들처럼. 오케이? So, 그래서 they started, 그들 시작했습니다. Painting, 칠하는 것, 페인트 칠하는 것을. Them, 그것들을 뭘로? Beige, 베이지 색깔로. 됐죠? 자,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If I have a regret, 만약에 가진다면, 후회를 가진다면, 후회를. 후회되는 사항, 후회되는 일이 하나 있다면, 뭐 이런 얘기. 그렇다면, 자, 거기에 커마가 딱 있으면 좋겠지만, 없네요. 오케이? 아, 없지만 알아보셔야 되는 거야. 오케이. 내가 후회되는 게 하나 있다면, is that, 그것은 that절에 들어있는 내용이다. 우리 비법 10번 패턴이야, 지금. be동사, that 접속사. 맞죠? 오케이. 그것은 바로 뭐냐면, I, 내가 should have been photographing. 아, 과거에 뭐뭐 했어야만 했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아, 아쉬워. 이 표현이죠. Should have pp. 그죠? 그래서, 자, 내가 과거에 사진을 찍었어야 했는데, 아, 그렇지 못해서 아쉬워. 이런 얘기네요. 멕시코, 멕시코를 in color, 어떻게? 칼라로. 그지? 자, 그래서 옛날에는 뭐야? 이 사람이 흑백 사진 작가야. 여러분 요즘에 흑백 사진 안 찍잖아요. 그죠? 그런데 있잖아요. 사진 찍은 거 얼마든지 우리 디카로 흑백으로 전환이 가능하죠. 그죠? 근데 흑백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아, 운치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칼라보다. 어? 옛날에는 어땠어요? 늘 흑백일 때는 칼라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늘 칼라만 보다 보니까 오히려 사실 요즘에 흑백